제십육 호 태풍 풍왕은 현재 약한 소형 태풍으로 중국 상하이 부근 해상에서 북진하고 있습니다. 세력이 약해지기는 했지만 수증기가 많이 유입되면서 우리나라에는 내일과 모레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되는데요. 내일 낮에 전남 해안부터 비가 시작돼서 늦은 밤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서울을 비롯한 경기 북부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특히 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제주 산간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곳곳에서 비와 함께 매우 강한 바람도 불 것으로 보이니까요. 피해가 없도록 철저하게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아시안게임이 열리고 있는 인천 지역은 내일 낮까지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오후 들어 차차 흐려지겠고 모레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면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북상하는 제십육 호 태풍의 간접적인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제주도는 새벽부터 비가 내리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낮에 전남 해안부터 비가 시작되겠고 늦은 오후에는 충청 이남 지방, 늦은 밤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중북부를 제외한 전국으로 확대되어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십칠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고요. 한낮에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밤과 낮의 기온 차이가 십 도 안팎으로 벌어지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태풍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현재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경보가, 제주 앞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